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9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진실하신 주 성령 성도 곁에 계시사 순례길을 갈 때에 손을 잡아주소서. 모든 고난 사람들 기쁜 소식 들으니 성령 말씀하기를 나를 따라오너라. 어디에나 계신 주 나를 도와주시사 어둠 속을 헤맬 때 홀로 두지 마소서. 풍랑심이 일어나 소망 끊어질 때에 성령 말씀하기를 나를 따라오너라. 모든 수고 끝나고 편히 쉬기 원할 때 하늘 나라 밖에는 참된 일 없도다. 주만 의지하고서 요단강을 건널 때 성령 말씀하기를 나를 따라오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욥기서 28장 12절에서 28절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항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리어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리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기서 28장은 지혜의 장이라고 말합니다. 이 욥기서는 지혜 문서에 소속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이 28장에 이르러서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지혜란 무엇일까? 인생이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또 인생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지혜이죠. 고난에 대한 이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토론을 합니다. 욥의 친구들이 이 고난이 왜 왔는가 이야기하지만 그 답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욥 자신도 그가 이와 같은 고난이 왜 오는지를 제대로 깨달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나중에 그가 깨닫게 된 것은 이 지혜가 어디에 있는가, 또 이 지혜는 누구로부터 오는가 하는 것을 오늘 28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지혜가 어디서 있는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12절에 볼 것 같으면 그러나 지혜는 어디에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지혜를 찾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지혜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인생에 여러 가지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지만 보석까지도 캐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그와 같은 지혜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지혜는 우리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부터 지혜가 오는 것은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에게서만이 그 참 지혜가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이 욥기서에서 욥은 고백을 하길 우리 사람들이 이 지혜에 대해서 찾으려고 하지만 찾을 수 없다. 20절에 볼 것 같으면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다시 또 이렇게 얘기하죠. 21절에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이 지혜에 대해서 짐승들도 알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지혜에 대해서 22절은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을 들었다 하느니라. 이 말의 표현은 어떤 뜻이냐? 이 사망이라는 것, 죽음 속에서 약간의 그런 지혜를 들을 수 있다, 그런 의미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결국 우리 인간은 지혜가 어디서 있는지를 제대로 깨달지 못하고 지금 헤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지혜를 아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지혜를 아십니다. 하나님만이 그 지혜의 근원이 된다는 것이죠. 23절에 볼 것 같으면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24절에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신다. 하나님만이 그 지혜를 아신다. 지혜가 어디 있는지 아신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만물을 다스리시고 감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만이 지혜를 아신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25절에 볼 것 같으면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26절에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 구름의 길과 우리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가 보시고 선포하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오직 하나님만이 지혜를 아시고 하나님만이 그 지혜가 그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모든 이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고 또한 통치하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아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지혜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사람들이 알 수 없습니까? 찾을 수가 없습니까? 그 지혜는 보석보다 귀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지혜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 지혜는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순금보다도 귀합니다. 세상의 어떤 보화보다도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지혜를 귀히 여겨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사모해야 됩니다. 순금보다도 돈보다도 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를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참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으면 세상에 부자가 되는 것보다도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가 얼마나 귀한가를 표현하기를 15절에 뭐라고 표현했느냐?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게 지혜다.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 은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한다. 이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다. 또 17절에 황금이나 수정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진주와 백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결론적으로 지혜의 값, 그것은 귀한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있다면 바로 지혜다. 그 지혜가 너무나도 귀한데 사람들은 알지 못하네요. 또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에서 이 지혜가 오는가? 바로 이 욥은 그 자신이 그 고난을 통해서 그 지혜를 깨달았는데 그것은 어떤 지혜냐? 무엇이 지혜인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고난을 주시고 그 고난을 통해서 지혜를 깨닫게 해주셨다. 오늘 여러분, 그 지혜가 뭘까요? 그것은 오늘 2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다. 오늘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주를 경외함이 지혜다. 주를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말씀 주신 대로 순종하고 나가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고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는 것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아니한다면 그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참다운 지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고 또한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가는 것, 이것이 지혜구나. 이것이 인생을 사는 참다운 복이고 축복이며 또한 보화보다도 귀한 것이구나. 오늘 여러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 명철은 무엇인가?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악을 떠난다. 악이 뭡니까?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떠난 것, 이것이 악이죠. 그것을 떠나는 것이 명철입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남으로 참 귀한, 세상에 가치 있는 금은 보석보다 귀한 이 지혜를 얻으며 또 지혜와 함께 거하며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그 삶에 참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어디 있는지 깨달지 못하고 지혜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아버지 사람들은 깨달지 못하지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지혜에 대해서 선포하시기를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에서 떠남이 명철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저희들이 다시 한번 새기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악에서 떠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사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병든 자 병 낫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인 것을 깨닫고 더욱 여호와를 경외하며 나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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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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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